진짜 옆에서 아.
확실하게 해야지.
아니, 병찬아, 내가 성도한테 다 맞아봤거든?
진짜 눈물 나오는데.
진짜 내가 맞았다는 중에 제일 아팠어.
그거 알지? 나루토 알지? 나루토 나선환 하면은 앞쪽보다 뒤쪽이 더 크게 아파.
여기.
그러니까 네 뇌가 터질 수도 있어.
이 뒤통수 더 아파.
형 지금 뒤통수 때려줘요.
뭔 소리야?
뒤통수 때리면 안 돼요? 아, 형 잠깐만.
빨리 빨리 맞자 빨리.
아, 나 별로 안 아파.
중간에.
별로 안 아파.
비기. 깐데 똑까기.
안 아프지?
아, 약간 뭔가 눌린 느낌인데. 아.
내 거 약간 슬슬 아픈 느낌. 슬슬 아파.
오, 포이즌.
형 여기 안 맞은데. 여기 맞춰줘요. 그건 해줄 수 있어.
한 대 아니가.
우와.
아, 형이 때려줘. 아, 진짜. 아, 진짜 아파. 아.
손 봐봐, 손 봐봐.
이게 영화.
때려서 없어.
아니 손에 손이 아픈 게 아니라 여기가 아파.
좋잖아.
무슨 연기를 이렇게 하라고.
어, 그래?
나 씻으러 가는데. 아, 눈물 나. 아, 끝났어요.
한 대 남았잖아. 일곱 대 맞아야 되나?
이때.
여섯 대 맞았는데.
둘, 둘.
세 대. 형 세 대 맞았어.
세 대 때렸어?
두 대 때렸어.
세 대 때렸어.
때렸어, 왜 때렸어?
세 대 때렸어.
아,
두 대 때렸어. 무슨 소리 하는 거야?
아, 진영이 형이 한 대 때렸으니까 일곱 대.
그건 진영이 형 때린 거야.
나 내가 때렸어, 때린 거야.
아, 진짜 안 돼.
즐거웠습니다.
체크메이트.
이거 저만 억울해.